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컬렉션 이제 프레임워크 HashSet 관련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얘는 뭐예요? 자, set 인터페이스를 이제 구현한 자, 대표적인 어떤 클래스 중에 이제 하나죠. 자, 이렇게 자, HashSet 그리고 이제 TreeSet, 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그 중에서 자, HashSet, 자, 얘를 좀 이제 살펴보려고 이제 하는 거죠. 네. 자, 우선은 이제 기본적인 어떤 set, 자, 얘가 가지고 있는 자, 특징이 있죠. 자, 요소를 이제 순서에 상관없이 자, 저장을 이제 하는 것이고, 자, 중복값은 뭐예요? 대신 허용하지 않는 거죠. 네, set은 그러니까 집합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죠. 네. 자, 그래서 뭔가 자, 중복값을 넣으려고 하면은 네, 중복값은 자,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네, 이제 되어지지 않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set 인터페이스 자체가 뭐예요? 컬렉션 인터페이스를 이제 상속받는 거기 때문에 자, 컬렉션에서 이제 정의한 자, 그런 어떤 method 대부분을 자, 사용할 수 있는 것이고, 네. 자, 요거 가장 이제 기본적인 특징, 자, 요거 두 개만 자, 일단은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자, 순서에 상관없이 이제 저장을 하고, 자, 중복값은 이제 허용하지 않는구나. 네. 뭐가? 자, set 얘가. 자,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은 자, 이제 주요 method 뭐 이름만 봐도 뭐 어느 정도 자, 유추할 수 있죠. 자, add 뭔가 이제 추가하는 거고, 자, remove 삭제하는 거고, 자, contains 하면 뭐요? 자, 이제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거고, 자, size 그리고 뭐 empty, 자, clear. 네. 다 앞에서 이제 했던 것들도 이제 많고 하니까 뭐 이렇게 네, 주요 method 사용해서 자, 이 set을 자, HashSet, 자, 얘를 사용해서 뭔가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뭐 간략히 이제 정리하고요. 자, 실습을 이제 하면서 네, 하나씩 자, 살펴보도록 하죠. 네. 자, 그럼 제일 먼저 자, 객체를 이제 생성하면서 자, 해야겠죠. 자, new 자, HashSet, 자, 그리고 자, HashSet set. 자, 우리가 이제 타입은 자, 뭘로 할까요? 자, string. 네, 이렇게 하죠. 네. 자, Alt Shift 자, 알파벳 O. 네. 자, import가 이제 필요하고요. 자, 제일 먼저 자, 요소를 자, 요소 추가. 자, 어떻게? 자, set 자, add. 자, 대문자 A. 자, 그리고 자, B. 자, C.
D 그리고 E. 네. 자, 이렇게만 좀 이제 해놓고 자, 출력을 해보죠. 자, 그냥 뭐 set. 자, 이렇게 이제 출력하고요. 네. 자, 제거는 자, 제거할 때 그 사용하는 건 뭐예요? 자, set. 자, remove. 네, move. 자, 이때는 뭐 이제 자, C를 자, 삭제하고 싶다 하면은 자, C. 자, 이렇게 이제 해주면 되죠. 네. 자, 그러고 나서 다시 자, set을 자, 출력을 해보고요. 자, 클릭. 자, 보시면 자, 이렇게 자, A, B, C, D, E 자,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자, remove 자, 해주니까 자, 다시 A, B, D, E. 네, 가운데 이제 C가 자, 삭제가 이제 되어졌죠. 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P를 자, 추가해 보죠. 자, 어떻게? 자, set.add. 자, 뭐를? 자, P. 자, set. 자, 그리고 이제 뭐 순서에 이제 상관없이 그 저장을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 여러분들이 뭐 순서를 자, 생각할 그 필요는 없어요. 자, 그래서 뭐 여기다가 다시 이제 C를 뭐 다시 이제 추가하는 것도 이제 가능하겠죠. 자, C를 이제 삭제했으니까. 네. 만약에 뭐 있는 상태에서 있는 거를 또 이제 그 넣으려고 하면은 이제 중복이 자, 허용되지 않기 때문에 뭐 A 같은 거는 뭐예요? 네. 다시 이렇게 뭐 자, add 한다 하더라도 자, 추가되지 않는다 이 말이죠. 네. 뭐 해보죠. 자, A. 자, 다시 이제 추가를 자, A를 이제 해보면 네. 자, 이제 똑같이 뭐예요? 자, 앞에서 이제 자, 여기에서 출력한 자, A, B, D, E. 자, 이거하고 뭐예요? 똑같이 이제 출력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A를 이제 추가했는데 또 이제 중복돼서 자, 추가하려고 하니까 네, 다시 이제 A를 이제 추가하는 게 아니고 네, 그대로 자, 똑같이 자, 이렇게 그 출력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복을 이제 허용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자, 우선은 다시 이제 C 자, 추가해 놓고 자, 어찌됐건 뭐 순서에 상관없이 네, 순서에 상관없이 자, 저장됨으로 자, 순서를 자, 생각할 필요가 이제 없다. 네. 자, 중복값 추가하는 거는 이제 방금 이제 해봤죠? 네. 자, 그래서 자, 중복값 추가. 그러니까 요거 이제 할 때 뭐 우리 이제 방금 이제 앞에서 이제 봤는데 이런 거 할 때 이제 사이즈를 한번 자, 계산해 보고 이제 시도하는 것도 좋죠. 네. 그 사이즈 어떤 이제 변화가 있는지를 이제 보는 거죠. 자, 뭔 말이에요? 자, 우선은 자, 먼저 사이즈를 자, 하나 자, set 자, 사이즈 자, 해주면 되고요. 자, 현재 사이즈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시 이제 C를 이제 추가했으니까, 그쵸? 자, 5가 나오겠죠? 네. 자, 그리고 자, 이제 set 점 아, 이제 중복된 값. 네. 자, 위에서 지금 네, 여기서 이제 C를 이제 다시 이제 추가하고 있는데, 자, 또 C를 자, 이렇게 또 한번 이제 추가해 보고, 자, 요거를 그대로 이제 복사해서 자, 사이즈 계산을 이제 보면 자, 똑같이 이제 5, 5. 네, 자, 이렇게 나오겠죠. 네. 자, 그래서 자, 뭔가 자, 이렇게 자, 중간에서 자, add하고 있는데, 자, 이게 얘가 뭐예요? 자, 중복된 값이기 때문에 자, 변화가 이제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사이즈 변화가 자, 없음. 네. 즉 뭐예요? 자, 중복된 값은 자, 허용하지 않는구나 라는 것을 이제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때 자, 여기에 자, 순서에 상관없이 이제 저장을 이제 한다라는 말은 자, 다른 각도에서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요거. 자, 요거. 자, 이거 같은 경우에 자, 우리가 뭐 배열 리스트 뭐 그리고 이제 뭐 앞에서도 이제 다른 어떤 그 컬렉션 그 사용할 때도 자, 우리가 이제 get을 자, 이 get method를 이제 사용해서 뭐예요? 자, 여기에다가 뭔가 그 인덱스를 넣어서 자, 그 인덱스에 있는 어떤 값을 이제 가져오는 거. 자, 이런 거 이제 해봤죠. 특히 자, 이렇게 뭔가 그 for 자, 반복문 안에서 자, 이제 돌리면서 그죠? 그 해당 그 인덱스에 있는 값을 이제 가져와서 자, 전체를 뭔가 그 출력을 한다든지 자, 이런 걸 해봤는데 자, 그렇게 이제 할 수 있는 그 이유는 뭐예요? 자, 순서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 자, array list 자, 이런 거는 자, 이제 순서 있게 자, 데이터가 뭐예요? 순차적으로 자, 저장이 이제 되어지는 거기 때문에 자, 인덱스를 사용해서 자, 가져와서 이제 출력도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자, 순서에 상관없이 저장이 된다라는 것은 자, 순차적으로 저장되지 않는다는 것이고 자, 그렇다면은 자, 이런 어떤 get method를 뭐예요? 자, 사용할 수가 없겠죠. 뭔가 인덱스라는 게 일정하게 쭉 이렇게 그 가는 건데 얘는 이제 그렇게 자, 순서에 상관없이 이제 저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순서 자체가 이제 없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중구난방으로 그 저장이 이제 되어지는 거죠. 중요한 거는 얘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set은 자, 뭔가 순서에 상관없이 저장이 되고 자, 중복값 허용하지 않는 네, 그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자료 구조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뭔가 순차적으로 뭔가 순서를 이제 중요시하면서 자, 저장이 되는 자, 이런 데에서 그 사용하는 자, 이런 자, get method를 자, 이런 데서 이제 같이 자, 사용할 수는 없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뭔가 이 set은 자, 이 get method를 뭔가 사용하려고 하면은 바로 그냥 빨간 줄 나오면서 자, 에러가 나겠죠. 네. 왜요? 자, 이런 것을 뭔가 그 인덱스를 지정해서 뭔가 이제 값을 이제 가져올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덱스라는 것 자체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얘는 당연히 그 순서 있게 이제 저장이 되면서 그 내부에서 인덱스를 이제 가지고 있는 건데 얘는 인덱스를 이제 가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이런 어떤 get method를 이제 사용할 수 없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자, 여기 자, get method 자, 사용해서 이제 값 가져오기. 자, 이런 걸 이제 앞에서 이제 했던 것처럼 이제 하려고 하면은 자, 보세요. 자, set 점 찍고 이제 get. 네. get 자체가 이제 아예 없죠. 네. set 찍고 뭔가 get get 썼지만 자, get이라고 자, 썼지만 뭐요? 자, 나오는 게 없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억지로 자, 이렇게 자, 쓰려고 하면은 자, 이렇게 이제 에러가 나죠. 자, 정리를 이제 좀 해드리면은 자, HashSet. 자, 얘는 뭐예요? 데이터를 자, 순서에 상관없이 자, 저장하기 때문에 자, 저장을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우리가 이제 보통은 자, 순차적으로 뭔가 저장을 할 때는 자, 인덱스를 이제 가지면서, 그렇죠? 자, 0, 1, 2, 3. 자, 이렇게 뭔가 그 인덱스를 가지면서 여기에다가 자, 0번째 인덱스에다가 자, A라는 자, 문자를 저장하고 또 이제 B 뭐 이렇게 저장을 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자, 인덱스를 사용해서 자, 3에 있는 자, 인덱스 3에 있는 거 자, get 해가지고 자, 이렇게 사용하는 게 가능하죠. 자, 인덱스를 넣어주면은 자, 거기에 있는 어떤 값을 자, D를 이제 출력하겠죠. 자, 그런데 얘는 자, 인덱스를 가지고 이제 저장하는 게 아니고 자, 그 얘 내부에서는 자, HashMap을 사용을 합니다. 자, 어떤 거? 자, HashMap. 그러니까 map을 사용한다 이 말이죠. 자, map 하면 뭐예요? 음? Map. 자, 우리 이제 앞에서 자, map 하면 뭐라고요? 자, key value. 자, key value 하면 map. Map 하면 key value. 네. 자, 그래서 이 말이 이제 그 말이에요. 자, 순서에 상관없이 자, 저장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덱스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자, key value, 자, 그런 어떤 내부에서 자, HashMap을 사용해서 뭔가 데이터를 자, 처리하기 때문에 자, 인덱스로 데이터를 자, 접근할 수 없다.
자, 그래서 이 HashSet은 자, 내부적으로 자, HashMap을 자, 사용한다고 했죠. 네, 사용하여 자, 데이터를 자, 처리하기 때문에 자, 뭐를 자, 중복을 자, 없앨 수 있다. 자, 이렇게 네. 자, 그 내부의 어떤 이제 코드를 이제 보시면은 자, 얘가 그 내부적으로 이제 그 HashMap을 자, new 해가지고 그 사용하고 있는 것을 그 볼 수 있어요. 자, 어찌 됐건 이제 중요한 거는 자, 내부에서 이제 어떻게 자, 동작을 이제 하든지 간에 자, 우리는 자, 이런 그 좀 이제 큰, 네, 이제 큰 틀에서 아, 이렇게 뭔가 내부에서 자, 이런 어떤 그 HashMap을 사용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좀 이제 기억하고 있으면 되는 거죠. 네. 자, 내부적으로 자, HashMap을 자, 사용하고 있구나. 네, 자, 이런 거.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좀 이제 기억을 자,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 자, contains, 그죠? 뭔가 이제 포함되어 있는지를 자, 체크하는 자, 얘를 사용해서 자, 해당 이제 값이 자, 포함되었는지 그 set에 네. 자, 그런 것들을 이제 체크해서 한번 네, 사용을 이제 해보도록 하죠. 뭐 사용하는 거는 뭐 쉽죠. 네, 그냥 자, 해당 그 set에 자, 뭐 예를 들면 자, y 자, 대문자 이제 y가 자, 포함되었나요? 네. 자, 그 해당 set에 자, set 점 뭐요? 자, contains 자, 그리고 자, y 네. 자, 이렇게 해주면 끝. 자, 그리고 이제 반환은 true 아니면 이제 false를 이제 반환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이제 반환하는 거니까 자, 뭐예요? 그쵸? false가 이제 반환되겠죠. 자, 현재 자, A, B, C, D, E 자, 이렇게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이제 y는 이제 없으니까 네. 자, a는 있으니까 뭐예요? 자, true가 출력이 되겠죠. 자, a가 이제 포함되었나요? 하면은 자, a 자, true. 네. 자, 그리고 이제 대소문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a가 이제 포함되어 있는데 자, 소문자 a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소문자 a는 자, 어떻게 될까요? 대문자 a가 지금 그 set에 자, 있는 건데 자, 요거 이제 true가 나올까요? false가 나올까요? 자, 요거 이제 10초 드릴게요.
네, 대소문자를 자, 구분하죠. 네, 구분해요. 자, 그래서 이제 false가 나오죠. 그러니까 없다 이 말이죠. 네. 자, 소문자 a는 자, 현재 set에 자, 들어있지 않다. 네, 포함되어 있지 않다. 네, 그래서 자, false가 이제 출력이 되는 거죠. 네. 자, 이렇게 했을 때, 네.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이제 y는 자, false, 자, 없으니까, 그쵸? 현재 자, A, B, C, D, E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y는 이제 없으니까 false, 자, a는 자, 포함되어 있으니까 true, 자, 소문자 a는 자, 이제 구분을 이제 하기 때문에 자, false. 네. 자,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죠. 네. 자, false, true, false. 네, 똑같죠? 네. 자, 다음은 이제 전체를 자, 출력을 이제 해볼 건데요. 이 전체를 출력하는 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뭐 이제 꼭 이제 두 가지 방법만 있다는 것보다는 두 가지 방법을 좀 이제 알고 있는 게 좀 이제 그 필요하다 이 말이죠. 자, 기본적으로는 자, 우리가 이제 for문을 사용해서 자, 이렇게 그 돌려주는 거, 그 향상된 어떤 이제 for문을 사용해서 자, 해주는 게 가장 편하고 또 가장 이제 권장하는 어떤 이제 방법이고, 다만 이제 그 iterator 어떤 그 반복자 어떤 객체를 만들어서 자, 반복하면서 이제 출력하는 것도 있거든요. 자, 이게 뭔 말이냐면, 자, 우리 이제 반복을 시킬 때는 당연히 뭐요? 자, 일반적인 어떤 for문, 자, 그리고 향상된 어떤 for문, 자, 이런 거 그 사용해서 자, 전체 출력을 하죠. 우리가 앞에서도 이제 그렇게 이제 많이 해봤고, 자, 여기에서도 당연히 뭐요? 자, 기본적으로 자, 향상된 어떤 for문을 사용해서 자, 출력을 하면은 그냥 뭐 쉽게 자, 두 줄이면 이제 끝나죠. 자, 그런데 그 얘가 그 사용할 수 있는 이제 method 중에서 iterate, 자, 요 단어 자체가 이제 무슨 뜻이에요? 자, iterate. 자, 뭔가 이제 반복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자, 그러면 자, iterator 하면은 자, iterator 하면은 뭐예요? 반복자. 자, iterator 하면은 이제 그 반복자라고 이제 하는 건데, 자, 이런 어떤 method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뭐가? 자, 이 set이. 자, set 점 해가지고 자, iterator, 자, 이 자, method를 자, 호출할 수 있는데, 자, 그럼 얘가 이제 하는 어떤 역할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바로 이제 반복자 어떤 객체를 이제 만들어내는데, 걔를 사용해서 자, 우리가 뭐예요? 자, while문 같은 자, 그런 어떤 반복문을 사용해서 자, 그 다음 어떤 이제 값이 있냐? 자, 이런 어떤 조건을 걸어놓고 자, 있으면 이제 출력해라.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나씩 네, 반복하면서 이제 출력하는 것도 네, 자, 이런 어떤 방식도 사용할 수 있다 이 말이죠. 네. 자, 그런데 이제 지금은 당연히 뭐예요? 향상된 어떤 for문을 이제 사용하는 것을 이제 권장하고, 자, 이 방법을 당연히 뭐예요? 자, 권장을 하죠.
다만 이제 자, 이런 것도 뭐예요? 좀 이제 알고는 네, 있어야 한다 이 말이고, 이제 권장은 자, 이 향상된 어떤 for문을 자, 사용하는 것을 자, 권장하고, 아, 이런 방법도 뭔가 그 iterator, 자, 이런 어떤 method를 사용해서 자, 반복자 객체를 만들어서 이제 반복시키는 것도 네, 좀 이제 알고는 네, 있을 필요가 있다. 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제일 먼저 자, for 해가지고 자, 우리가 그 향상된 어떤 이제 for문을 이제 사용하면, 그쵸? 아주 쉽게 네. 자, 변수명, 자, 그리고 컬렉션명. 자, 컬렉션명은 뭐예요? 자, set. 자, 그리고 자, 변수명은 자, 타입이 뭐예요? 그쵸? string. 자, s. 자, 그리고 이제 s. 자, 이렇게 사용하면 끝. 단 뭐예요? 두 줄로 이제 끝나는 거죠. 네. 네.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set에 현재 그 들어있는 네, 해당 그 요소들을 자, 이렇게 그 향상된 어떤 for문 사용해서 자, 이렇게 그 출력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방법을 가장 이제 권장한다 이 말이죠. 그리고 자, 더불어서 자, 하나 더 아까 그 iterator 네, 그 이제 method를 사용해서 자, 반복자 객체를 만들어 갖고 이제 반복시키는 것도 네, 이제 알고 있으면 좀 이제 좋다 이 말이고, 네. 뭐 좋다기보다는 어찌됐건 이제 예전에 이제 그렇게 어떤 사용된 자, 그런 어떤 코드를 봤을 때 아, 얘는 뭔가 그 iterator, 자, 이런 어떤 반복자 객체를 만들어서 자, 이렇게 뭔가 반복을 시키고 있구나. 네, 이런 정도의 어떤 그 코드를 자, 해석할 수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어찌됐건 이제 지금은 자, 이렇게 그 사용하면 된다 이 말이고, 네. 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 자, 우리가 그 자, 전체 출력을 이제 하는데 자, 뭘 가지고, 그쵸? itera, 자, tor. 자, 이거 이제 method예요. 자, method로 뭐요? 자, 반복자 객체를 이제 만들어서 자, 이제 반복하는 거죠. 네. 자, 반복자 사용해서 출력. 자, 그럼 이제 제일 먼저 반복자 객체를 이제 만들기 위해서 자, 우리가 이제 어떻게 그 해주면 되냐면 보통 이제 그 new 해가지고 했는데 얘 자체가 이제 method이고, 자, 아까 이제 앞에서 자, 어떻게? 자, 현재 그 이 set이 네. 자, 얘가 그 호출해서 그 사용할 수 있는 자, method 중에 하나예요. 네. 얘를 자, 이렇게 그 사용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자, rator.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자, 이 상태에서 자, 어떻게? 자, set. 자, 점 찍고 자, i만 이제 입력하면은 자, 바로 나오죠. 네. iterator. 자, 엔터.
자, 얘를 이제 받을 때는 자, iterator 이제 타입으로 자, 이렇게 이제 받아주시면 되고 iterator. 네. 자, 그리고 얘도 이제 generic 자, 기반으로 뭐요? 자, 우리가 그 string 자, 그 사용하고 있으니까 자, string 이거를 이제 사용하지 않고도 가능은 해요. 가능은 한데 이제 경고가 그 노란 밑줄이 이제 나오죠. 뭐 iter 또는 이제 줄여서 뭐 it 뭐 이렇게도 이제 사용하고. 네. 자, 그리고 자, 여기 자, 빠른 수정 자, 클릭하면 자, import가 이제 필요하죠. 자, 그런데 처음에 맨 위에 있는 거, 자, 이거 아니에요. 자, 여기 이제 중간에 두 번째 자, util 그 실수로 자, 위에 있는 거를 import 해놓고 자, 사용하면은 자, 뭔가 그 import 했는데 왜 계속 에러가 나지 하면서 <laughs> 네. 자, 여기 중간에 java.util 자, 여기 있는 자, iterator 자, 클릭. 네. 자, 그럼 이제 빨간 줄 이제 없어지면서 뭐예요? 자, 이제 노란 줄만 이제 나온다 이 말이죠. 네. 자, 그래서 자, 뭔가 그 이렇게 그 사용하는 것도 일단은 가능해요. 자, 그런데 자, generic 어떤 기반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그 사용할 때 자, 타입을 이제 지정해서 네, 사용하는 게 좋죠. 자, 여기에다가 자, 이렇게 자, 그럼 이제 됐고요. 자, 얘는 뭐 그 사용하지 않고 있으니까 그 나오는 그 노란 줄이기 때문에 그냥 밑에서 이제 사용하면 되는 것이고. 자, 그럼 이제 자, has 자, next. 자, 얘도 이제 method예요. 자, method를 뭐예요? 자, 사용하여 자, 반복자에 자, 다음 데이터가 자, 있는지를 이제 체크하는 거죠. 자, 그리고 얘는 뭐예요? 자, true 아니면 자, false를 자, 반환을 이제 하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그 set에 자, iterate method를 사용해서 자, iter 어떤 객체를 이제 만들게 되면은 자, 이 has next를 이 method를 사용하면은 자, 내가 그 뭔가 그 다음, 네, 다음 데이터가 자, 있는지를 얘가 체크하는 거예요. 네, 다음에 어떤 요소를 has 가지고 있냐? 자, 묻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사용 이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죠? while문. 네. 자, 이렇게 사용해서 자, 여기에다가 자, iter 자, has next 가지고 있냐? 자, true를 반환한다라는 것은 뭔가 있다 이 말이에요. 다음 데이터가. 자, 그러니까 뭐예요? 자, 여기서 해당 그 다음 데이터 이제 가져오기. 자, 이때 그 사용하는 거는 자, iter 자, next. 네. 자, 이 method를 사용해서 자, 해당 그 다음 데이터를 이제 가져오면 되는 거죠. 그 얘가 이제 그 true를 이제 반환하면 자, 있다는 것이고 자, 있으면 이제 가져와라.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뭐요? 자, 이제 반복하면서 이제 출력을 하면은 자, 결국은 자, 결국 얘하고 이제 똑같이 출력을 이제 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자, 뭐 그 옛날에는 뭐 이렇게도 이제 사용을 했는데 뭐 지금도 이렇게 사용을 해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중간에서 뭔가 처리를 이제 한다든지, 그쵸? 뭔가 이렇게 그 반복하면서 뭔가 중간에서 뭔가 처리를 이제 하고자 할 때 뭐 이런 것을 이제 많이 또 이제 사용을 하고, 자, 그런데 이제 어찌됐건 지금은 자, 이렇게 어떤 향상된 for문, 네, 이런 걸 사용해서 보통 네, 뭐 출력을 한다, 자, 반복해서 뭔가 한다 하면은 자, 얘를 이제 권장하고 이제 사용을 이제 많이 하는 거죠. 다만 자, 이런 것도 좀 알고는 있어야 하는 것이고, 네. 자, 클릭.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자, 반복자 사용해서 출력. 네, 여기죠. 네. 저 어디죠? 아, 여기. <laughs> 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자, 만들고 자, 돌면서 자, 이렇게 똑같이 자, 향상된 for문 사용해서 이제 출력하는 거하고 자, 똑같이 이제 출력을 이제 하는 거죠. 이런 방법도 있고, 자, 이런 방법도 있고, 자, 권장은 당연히 자, 이 방법을 이제 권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필요할 때 또 이제 다른 사람이 뭐 이렇게 그 작성한 어떤 코드도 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알고는 있어야 하는 것이고, 자, 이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자, 이번 시간에 자, HashSet, 자, 이렇게 그 set 인터페이스를 자, 구현한 자, 대표적인 어떤 클래스 자, 두 개 중에서 자, 얘를 살펴봤는데요. 자, 역시 이제 항상 이제 말씀드리는 아무것도 없는 자, 백지 상태로 이제 만들어 놓고 뭐 이렇게 자, 이번 시간에 했던 것들 자, 실습을 해 보시면 네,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렇게 정리하도록 할게요.